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리타 익스프레스 열차를 구매, 구매해 왔습니다. 이걸 개봉해 볼게요. 오, 죄송합니다. 자, 박스만 뜯을게요. 왔습니다. 자, 박스입니다. 자, 나리타 익스프레스입니다. 자, 나리타 익스프레스. 오, 죄송합니다. 또, 또 엎었습니다. 고객 여러분들께 사과합니다. 오, 어, 죄송해요. 너무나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서랍이 있습니다. 열어서 이렇게 가위로 잘라버리겠습니다. 으악! 죄송해요. 너무 죄송합니다. 이거 너무, 너무 엎어지네요, 이거. 안 되는데, 이거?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설마 이거. 오, 됐습니다. 나리타 익스프레스네요. 작동이 안 되네. 이거요. 잠깐만요. 오, 안녕하세요. 자, 이거 제가 이거 달았습니다. 저희 나리타 익스프레스죠? 이 나리타 익스프레스가 있습니다. 여객열차입니다. 자, 나리타 익스프레스. 열차가 있네요. 나리타 익스프레스. 이거 건전지, 건전지가 들어가는 건데. 잠깐만 이거 보고 있으세요. 자, 건전지 필요하색입니다. 그 다음에 드라이버입니다. 자, 개봉할게요. 아닙니다. 이거 아닙니다. 자, 나리타 익스프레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네요. 생각보다 빠릅니다. 나리타 익스프레스. 나리타 익스프레스 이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, 세 번째. 자, 으뜸이 무겁습니다. 자, 제가 갖고 있던 이 신칸센 열차들이 있습니다. 지금은 케이티엑스, 그 다음엔 신칸센입니다. 저희 나, 나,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엔 일 단 가속부터요. 음, 음, 오. 자, 그러면 이 단 가속입니다. 더 빨라졌습니다. 급행열차. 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